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자두 품종 중에서 신품종이고 또한 맛이 으뜸인 아, 바로 도담 자두입니다. 아, 왕자두보다도 당도가 높고 또 크기가 더 크고 그리고 단단한 가육이 더 단단한 자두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지금 이 맛있는 도담자두도 앞으로 한 삼, 사 일 있으면 더 이상 맛, 맛을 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수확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보시면 사이즈가 다 왕특입니다. 어, 정말 부모님께서 농사를 전문가, 전문가시지만 정말 잘 짓습니다. 이렇게 보면 자두가 어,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처럼 어, 동일한 크기에 보면 복숭아 이상으로 어, 요즘 나오는 복숭아만큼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두가 아, 이렇게 도담 자두가 전체적 밭에 이렇게 아, 사이즈가 크게 잘 재배하기가